중국의 top rank에 무슨 공격기가 하나 나온다고 해서 뜬 소문인가 했더니 진짜 실제로 등장하네요. 그 dev 서비스는 안 넣었었거든요. 근데 나왔네요. JH-7A 11.7BR입니다. 그러니까 J8F 있잖아요. 그거 같은 BR이에요. JH-7A J8의 공격기 버전인 건가? 생긴 게 좀 비슷하긴 하거든요. 자, 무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실제 게임 안에서는 확인해 볼 수는 없어요. 자, 진보된 항정장비와 뛰어난 무장 탑재를 가지고 있는, 마주치는 어떠한 적이라도 공포에 몰아넣을 수 있는 JH-7A Z 폭격기입니다. 중국 공군 테크 트리에 등장합니다. 7랭크 폭격기고 JH-7A를 소개합니다. 빠른 속도, 광범위한 보조무장, 레이저 유도폭탄. 이래 생겼어요. 뭐지? J8하고 또 좀 달라요. 여기 앞에 여기 모양을 보면 또 달라요. 좀 살짝 좀 둥근 형태가 많이 들어갔죠. 자, 장비에 관한 이야기. 중국의 Q5를 대체하기 위해서 인민해방군 지시로 몇 년 만에 자체적으로 설계한 JH-7의 개발을 거의 끝마쳤다. 1999년 중앙군사위원회는 JH-7의 추가 개량을 지시하였고, 디지털화된 전자조준장치를 포함한 화기 통제 체계 및 다양한 무장 탑재 능력을 부여하는 등 303개의 변화점을 포함한 대규모 현대화 개량이 이어졌다. 이 개량된 전투폭격기는 JH-7A로 명명되었고 2002년에 첫 비행 실시했다. 생각보다 최근 기체입니다. 그죠? 2004년 10월부터 배치되기 시작하였다. JH-7A는 현재까지도 중국 공군에서 운용되고 있다. 자, JH-7A가 다음 업데이트에 나온답니다. 자, 다음 메이저 업데이트를 통해서 중국 공군 트리의 top rank에 등장할 제트 폭격기입니다. 제트 전투 폭격기. 공격기가 아니라 폭격기라고 이름을 짓네요. 자, 공중전과 지상전에 쓸 수 있는 다양한 무장의 탑재가 가능한 이 항공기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흥미로운 점, JH-7A FBC-1 나는 표범, 비표인데 비표, Flying Leopard 맞네, 표자네, 맞네.
飞豹。
비표죠, 비표. 수출 형식으로도 알려져 있고, FBC는 전투폭격 초음속, C는 초의 알파벳 병음 표기의 첫 글자이다. 약어를 의미합니다. 구식화된 Q5를 대체하기 위해 설계된 항공기다. 다재다능한 전폭기로 설계되어 레이저 유도폭탄과 공대공 미사일 등 폭넓은 무장 선택의 폭을 가지고 있다. JH-7A는 향상된 seeker를 탑재한 BL-5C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다. PL5, 무엇보다도 인게임에서 가장 뛰어난 기동 한도와 성능을 가지고 있는 다재다능하고 강력한 PL8. 이거는 40G 미사일이죠. 그죠? 공대공 미사일을 사용할 수 있다. 저게 아마 그 바이슨이죠. 바이슨의 중국 버전이고 시선 유도까지 가능할 겁니다. 자, 그거 아시나요? JH-7A의 외형을 봤을 때 꽤 구식 장비처럼 보이지만 현대적인 신소재들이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그쵸. 좀 옛날 기체 같은데 그렇지 않다 이 말인 거죠. JH-7A 현대화 계획의 한 가지 요소로 무장 탑재소의 증가와 함께 새로운 형태의 무장을 탑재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하는 것이었다. 따라서 일반적인 무유도 폭탄과 로켓, 공대공 미사일 외에도 JH-7A는 targeting pod 그리고 LS-500J와 함께 중국 테크 트리에서 가장 무거운 LS-1000J 레이저 유도 폭탄을 탑재할 수 있게 되었다. 1000이라는 게 파운드인지 킬로인지 모르겠다. 또한 JH-7A는 통상폭탄과 무유도 로켓의 조준을 도와줄 유용한 탄도 컴퓨터를 탑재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매니저 얀의 실전 압축 근육팀. JH-7A는 꽤 거대한 크기를 가진 항공기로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적기와 마주쳤을 경우 공중전을 벌이는 것보다는 일단 회피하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하지만 PL5과 파이썬 3 미사일의 중국 라이선스 생산인 PL8 미사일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공중전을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양의 flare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적이 접근하기 전에 미리 flare를 사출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JH-7A는 Q5보다 훨씬 뛰어난 고고도 정밀 폭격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을 활용해 적의 방공 장비를 가능한 회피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멋진 제트 전폭기 메이저 업데이트 중국 공군 테크 트리 새롭게 등장할 예정입니다. 정확한 BR은 중국의 8랭크면 어느 정도 되지? 자, 중국 테크 트리에 어느 정도일지는 이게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8랭크면 최소 11.7이네요. 그죠? 11.7에서 뭐 10이나 뭐 12.3이나 그 사이일 것 같습니다. QL5 라인이니까 여기 나오겠죠? 여기 나올 것 같고요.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이쯤에 나올 것 같습니다. 폭장량이나 이런 거 좀 궁금하고, 일단 기체가 어떤 형태일지도 좀 궁금해. 예. 얘하고 좀 닮았는데 여기다가 엔진을 두 개 붙였어. 좀 크게 큰 엔진을, 그죠? 좀 형태가 좀 많이 달라요. 근데 좀 또 어떻게 보면 또 비슷해. 그죠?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해. 야. 근데 11.7에서 12.3 사이일 것 같습니다. 예. 자, 갑자기 뜬금없는데 이걸 나온다는 말을 어저께 누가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카드라로 끝나나 했더니 역시 워썬더는 카드라가 진짜 맞더라, 카드라 이네요. 자, 그렇습니다. 다음 업데이트에서 JH-7A라고 중국의 폭격기, 제트 전투 폭격기랍니다. 등장합니다. 끝!
Me ice and fire.